안녕. 오늘은 오랜만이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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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오늘은 버림받은 팬님이 잡충 만드신 거를 해보겠습니다. 그냥 고피 나서 하는 중이고요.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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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거 치워줘야죠. 죄송합니다. 아, 강남 멋쟁이. Oh my god, 강남 멋쟁이. 그냥 해본 거고요. 죄송합니다. 계속 고기 머리에서 그분밖에 생각이 안 나세요. 스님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. 강남 멋쟁이가 머릿속이 뒹굴뒹굴 해져가요. 조색가는 음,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. 주색하러 할게요. 제발 빨리 끝나. 제발 구경이라도 해볼까요? 아, 뭐죠? 자, 일 엑스, 일 엑스, 일 엑스, 뭐지? 일 엑스, 일 엑스, 일이 지금 유비를 쫓다가 그냥 그만뒀고요. 다 어딘가로 달라가네요. 아, 한 명이 있었고요. 그냥 죽은 것 같아요. 티베깅은 안 하고 뭐하는 것 같아요? 아, 그냥 티베깅이었어요. 아, 패드? 아, 패드는 아니고 티베깅이었네요. 생 마지막 생존자가 승리했다. 정말 기쁘죠? 오케이.
태어나자 죽는 게 정말 싫지만 이게 좀, 아, 근데 킬러 걸렸으면 좋겠다. 제 거는 쿨키드 마피, 저는 제 거는 마피오소예요. 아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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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아, 피, 제프라미네. Oh my god, 저 아니에요. 누구세요? 저만의 이상해요. 렉 걸려서 그런지 이상해요. 이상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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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만났잖아. 일도 몰랐잖아. 아, 나 진짜. 난 여자라서 봐주는 거니까 귀엽군. 근데 애 원래 남자였는데 왜 이 큐티걸 여자로 바꿨지? 아! 그런 걸 쓰구나. 일단 기계 먼저 해볼게요. Oh my god. Oh my god. 기계 언제 끝나? 아, 이미 끝났구나. 하하. 효세카 괜찮아요?
두세카? 아이, 잠깐만. 저, 두, 두세, 괜찮아요, 두세카? 좀 기계 좀 할게요. Oh my god. 안녕? 난 두세카예요. 아주 귀엽죠? 근데 내 머리에 호박이 없는 거 정말 렉이죠? 하하, 하하. 머리, 머리에 호박이 없는 게 정말 렉이죠? 시청자들. 음, 나 졸리다. 지금 몇 분이죠? 음, 안녕 말해주세요. 몇 분이죠? 아니, 몇 시죠? 어우, 씨, 깜짝아. 아, 제이스. 아, 제이스 몇 명이냐. 아이, 근데 있잖아요. 여자라서 그런지 정말 예쁘죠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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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너 뭐, 뭐, 참, 참 이상하네? 팡! 아, 이거 안 맞네? 짜증나. 음. 아, 짜증나. 여자한테 이러는 거 아니죠? 원래 남자인데 여자한테 이러는 거 아니죠? 아, 매드캐. 아, 매드캐 내놔. 미안. 아, 나 죽는다. 매드캐 없으면 나 죽어요, 진짜. 저기요. 두세카 둘 하면은 죽어, 죽을 것 같고 하면은 그냥 살아있고. 너, 너 뭐냐, 냥아. 나 죽는다. 피다 안 던져주면 나 진짜 죽어. 미안한데. 나 먹은 거 맞니?
퓨리퍼! 저 뭐세요, 조실까? 예, 아, 예. 아, <laughs> 기자는 양보하고 내가 죽어버렸다는 그런 이야기 다음에서 이 탄에서 봐요. 바이바이.